야, 이제 맛깔나게, <laughs> 나 이제 맛깔나게 이제 요거 막판하고 게임 끄면 되는 건가? <laughs>
이야.
왜?
아?
뭔 일 있음?
어, 아니? 설마지 V사이랑 같이 한다잖아. 그러니까 이제 맛깔나게 나는 여기서 이제 딱 퇴장해주면 되지 않을까?
아, DX하러 가야겠다.
<laughs>
아, 여기서 막판하고 DX를.
딱 여기서 이제 딱 퇴장해주면 되지 않을까?
오, 좋은 생각.
이야, 딱 끝내고 우리는 DX하러 간다.
딱 이제 내가 오늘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이제, 아, 왼쪽에 한 파티?
아, 확인.
응?
아,
아, 대웃기네, 진짜.
웃느라고 한 파티 있는 걸 못 봤네.
나 먹는다고 한 바퀴 있는 걸 못 봤네.
비너스. 그래. 어, 괜찮은 게 맞는 거지, 우리 팀. <laughs> 저기요.
어, 아, 말해줬으니까 다행이죠.
어, 저기요.
<laughs> 말해줬으니까.
어,
안 말해줬으면 그냥 당했을 듯.
호잉.
아니, 나 바로 반대쪽으로 넘어갔을 수 있어.
딱 반대쪽 넘어갔는데 세 명이 <laughs>
어? 야, 야, 여기 살아있다, 살아있다, 살아있다.
개판 났을 것 같긴 하네.
이미 늦었다.
어, 이게 맞는 건가?
어, 블루아이스.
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이 보이는데?
블루아이스 닉변했네.
타라님인 줄.
QP만 앞에 붙였네.
今度は油断しちゃダメですよ。抵抗はやめなさい。
타라님인 줄.
撃ちます。
이제 템이 없다?
私の 射 撃の 腕、なかなかでしょ。
여기 상자 하나 더 있다, 겨울로.
이제 위치 파악 좀 해보자.
근데 문제는 너무 먹을 게 없는데?
여기 있다. 여기 이오리.
야, 야, 템 어떻게 되냐? 나 템 일단 개쓰레기거든.
나도 쓰레기야. 메카는 67%긴 한데.
와, 어? <laughs> 와, 진짜 빠르다.
메카는 일단 67%인데.
쟤도 포결인가? 아, 포결 아니네? 그러면 정리해도 되겠다.
이동했어. 애들 이동.
오케이. 확인, 확인.
게스트로 갔나?
여기.
여기.
あっ ちへ行ってみましょう。
어, 어. 메카 75.
맞아. 여기 두 명 있어.
내 느낌상 쟤네 메카 나올 확률이 조금 셀 것
뭐야.
立派な警 察官はこんな時でも引
같긴 한데.
리리안 이오리.
きません。
아, 내가 쟤네 상대하기 위해서 이번 판 레인저 못 쓰겠는데? 이번 판에 세노 써야겠다, 쟤.
어, 지금 리리안 파밍한다. 아, 기절 아니네?
今度は油断しちゃダメ。抵抗はやめなさい。
어, 와, 씨.
아이고, 잠깐만.
리리안 죽일라다가 <laughs> 이온 맞고 꺾어버렸네.
살려가 어그로 끌게.
어, 살려고 쓸게.
오케이. 어?
메카 92.
죽는 거야. 오케이. 다시 피 감고.
겨울을 조심.
저 추적 쏘는 놈.
新しいお仲間さんですね。
야, 애들 위치 내봐.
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。
이오리 컷.
大丈夫。 まだまだいけます。
건화머 확인. 건화머 기절.
그럼 어디야?
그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친구야.
わかりました。
건화머 컷.
こそ、見習い警察官の腕を見せてあげます。
남은 놈 어딨어? 아, 여기 위에 2층에 있네.
こんな時でもしません。
다 컷?
다 컷이야.
다 컷.
어? <laughs> 이럴 거면 레인저 뽑았어도 됐네.
그냥 자기장 쏴줄 걸 그랬다. 아, 못한 파밍 여기서 다 했다, 야. 변신차 와요, 변신차 와요, 변신차 와요, 변신차 와요.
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바로 도망가는 거 봐.
유니콘이에요! 아니야, 쟤네 보급 먹으러 가. 보급, 보급, 보급. 변신차 보급. 아닌가? 한 명 남았던 것 같기도 한데. 아, 보급 먹으러 가는 거네. 한 파티네.
일로 오세요.
얜 뭐야?
오로라, 오로라 조심. 오로라 조심. 오로라 빔 쏜다.
어어. 어, 한 명 기절이야. 괜찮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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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오로라 쉴드 깎았고. 오로라 반피.
빔 어디다 쏘냐?
쟤 뭐하냐? <laughs> 쟤 뭐해?
친구야, 빔 어디다 쏘냐?
빔을, 아, 화면 전환을 하다니.
친구야! 오케이, 오로라 컷.
<laughs> 화면 전환하려다 빔 쏜 것 같은데? 야, 거기는 나도 갈 수 있다고, 친구.
응, 날아갔어. 나 보고 있어.
날아갔어?
응, 내 앞에 있어.
ボタンをポチッ。
165 강쪽.
아, 확인.
아, 165 강쪽.
변신차 타나?
응.
어, 탔네?
逃がしません。
금방 따라가지, 그 정도면.
現時点でおよそ半数の選手が生き残っているよ うで
오.
아, 저거 오로라가 잡으면 편한데.
す。みんな優勝目指して頑張っていますね。
뒤에 뭐 올라왔다?
우와, 씨, 이건 칼지,
야, 이거 개탑에 한 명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?
칼지면. 그, 나중에 잡으면 되겠죠? 아, 어디가?
아닌가? 아, 오로라랑 같은 팀인가 보다.
아, 아깝다.
아, 레벨 정도 맞춰놨는데.
일단 요 정도 왔으니 보급이라도 먹고.
야, 블레이드 어디 갔냐?
블레이드 그쪽으로 합류하러 간 것 같다.
오케이.
일단 안 보인다.
動かないでください。
오, 세노 있다.
ようこそ、見習い警察官の腕を見せてあげます。
킬로그. 열리코.
次会う時までにもっと成長してみせますから。
저지는 놓지.
음. 아, 모블 위치 확인했어?
다리 위에 오로라 있네.
30쪽 버스.
와우. 응, 안 돼. 킬 다 빗나갔어.
逃がしません。
나 이거 한 번만 저저에,
오로라 뭐야?
모블 반피. 건물 뒤쪽.
아니다.
어디서 이온 날라온다?
안 터지고 그냥 막 메카 할래. 있다.
오로라 안녕하세요?
行きますよ。うわぁ、とんでもない敵ですね。このボタンをポチッ。
오로라 컷.
は私の相棒です。 訓練
블레이드야, 그만 때려라.
모불.
見えてきましたね。
컷.
다리 위에 모블.
오케이. 저지 있다.
아, 나 가속기 없어.
어,
逃がしません。
다리 위에서 깽판 치네. 모불. 일로 와.
맞아.
뭐야.
근처에 변신차가 있는데.
아이씨, 얘한테 라곤이 왜 다냐.
변신차 학교 쪽으로 빠짐.
응,
저지 위치 파악 가능한 사람?
오케이. 파악했음. 일단 모불부터. 핵심이 저거. 더욱 얄미워. 그만 때릴 수 있죠. 월샷. 일단 저지부터 잡으러 가볼까?
확인했어.
저지 쉴드 까임.
반피야, 개피야.
저지 뭐해?
이걸 다가온다고?
안녕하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?
이걸 다가온다고?
야, 뭐야. 뭐해?
그건 좀 아니지 않아? 이 건물.
아저씨 안 들어가죠. 아, 키가 작아서 들어가줄 줄 알았는데, 개피?
銃を持ってスポートがいます。
봐방. <laughs> 잘 가고.
오케이.
立派な警察官として様々なメカをうまく操るのは必須スキルです。偵察チームの名にかけて一歩も引きません。
오, 다리 위에, 다리 위에, 다리 위에. 오호, 레인저!
撃ちます よ。
어, 뭐야, 뭐야. 레이저요?
레인저 카타, 레인저 카타.
카타?
레인저 카타 블레이드.
레이저 카타 보물.
잠깐 빼, 빼, 빼.
오케이, 빼, 빼, 빼.
레인저 카타 블레이드.
와, <laughs> 와, 개빡센 좋아. 레인저 탔다, 블레이.
컷. 오, 쉣.
레인저 다시 탔대. 오, 뭐야, 안드 사람이야.
올, 올 반피.
안드 뭐야? 오, 자기장 밖에 안드가 깽판 치고 있어.
오, 오, 나 널. 컷? 컷?
이게 질 들어오는 게
이번 빼봐, 빼. 겨울에 터졌네.
개빼. 뺄 수 있나, 이게?
음.
오, 이온 쏴준다. 안드 파일럿이. 뭐야,
動かないでください。
보시구나. 나 일단 돌아서
저렇게 카타 레인저가 있고.
양념이라.
아, 여기 오로라.
와, 뭐야. 양각 걸렸다, 씨.
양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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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각.
아, 좀 칠라고 했더니, 힐이 아니라.
야, 가라건 쪽으로 일단 빼봐. 체크야.
얘 뭐야. 오, 이뻐. 안돼, 안돼, 거기.
逃がしません。
아니, 아, 주변에 오로라 파티랑 카타 파티랑 너무 많은데? 안드까지? 미치겠네. 이거 좀 에반데.
쟤네들끼리 붙여야 되는데. 오로라.
危ない。銃を持ってリポートがこの悪党め、逃がし ませんよ。
씨, 아니, 진짜 미쳤네.
안디야, 너 지금 나한테 싸움 걸었니?
わお、すでに5名の選手を撃
잘 가.
오래 가노.
破してますね。リコちゃんもファンになっ
혼자면은 뭐 하지도 못하는 게 어딜 싸움을 걸고 있어.
나 잠시 몇 초 좀 할게.
ほんの一握りの選手しか 残っていません。
예, 예.
さて、優勝トロフィーは誰の手に渡るのでしょうか。
책 위에 블레이드, 저기 학교.
어, 잠시만.
あ、新しいお仲間さんですね。一緒に頑張りましょ
여긴 좋다.
아타 체인지 끝.
응.
아, 돌고 싶은데 돌지를 못하겠네.
う。逃がしません。
체크해, 거기 블레이드도 있어. 조심해야 돼.
레디 찌르까임.
いますよ。
전피 좀 채우고, 나. 아, 지금 실 할 틈 없이 그냥 바로 때려야 되는데.
아타 반.
あいつ、帰るのです。この悪党め、 逃がしませんよ。
레인저 뭐야?
<laughs> 뭐하냐, 얘?
あいつが帰るのです。
카타 개피.
다른 블레이드.
救援をよ。偵察チームの 名にかけて一歩も引きません。
아타 컷.
와, 씨, 블레이드 나이스.
컷.
아우.
경기장 쪽에 파일럿 있어. 체크 앞쪽.
와, 나 튕길 뻔.
튕길 뻔했냐, 튕긴 것 같은데.
正義の名のもとに。動かないでください。
나를 뒤지겠다.
逃がしません。
블레이드 나왔어.
うわぁ、
아, 이거 나 메카 터지겠다.
帰るのです。
아,
立派な警察官にとって様々なメ カをうまく操るのはスキルです。
와, 어이가 없네. 이걸 챙기고 있어.
아, 블레이드.
끝.
아, 고라니 당했어. 이씨, 미친 새끼가.
危ない。銃を持ってリポートがいます。逃がしません。
한 명 더 컷.
이거?
私の射撃の腕、なか なかでしょ。
나이스. 아, 이거 이겼다. 나이스.
이쪽에 한 명 있어, 파일럿.
あっちへ行ってみましょう。
저게 위치 안 보인다. 나무 때문에. 내 아래 변신차 하나. 그쪽으로 가. 겨울로.
これからが最も
아, 나이스.
끝났네.
素
오케이.
晴らしいです。こんなに簡単 に優勝しち ゃうなんて。
아, 안 튕긴 줄 알았더니 튕겼네.
아, 겨울에 메카 남아있어서 다행이다.
페이크 봐라.
오야, 씨.